I know nobody. 애들은 자꾸 어디를 가자고 하는 걸까? 않겠말이.
미니언 생성.
오? 오? 에? 오? 아, 우와! 탑이 엄청 맛집 같은데? <laughs> 어? 살릴 수 있을까 내가? 풀 써. 오, 나이스. 라인 못, 못 밀게 해야겠다. 너 풀 없잖아. 안 꺼져? 뒤질라고. 어, 쌀 여기 있다. 나이스. 아, 나 집 갈 건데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엥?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헤헤헤헤헤헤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건 가져야겠다. 랜턴, 랜턴. 하라고, 하라고. 랜턴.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지? 빼야겠네. 아, 텔 뺐으니까 됐다. 이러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top 무슨 일이야? 너 왜 이렇게 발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발리는데, 애들. 미드 형, 근데 걔 그렇게 많이 가졌는데 죽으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형, 이거, 이건 던지는 거다. 아, 나 이거 한다니까, 형들. 아, 씨. 아, 한다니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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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라도 좀 해봐. 아, 진짜 너, 야, 와, 너 사람 새끼 맞냐? 랜턴, 랜턴, 랜턴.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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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랜턴! 랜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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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아야지. 아, 근데 미드 차이, 씨. 아주 씨발 페이커 납쳤다, 어? 페이커 납쳤어, 아주. 어? 르블랑 왜 뽑았는데? 아, 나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사일러스 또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한주, 한주. 랜턴을 왜 거기다, 왜 랜턴을 왜 거기다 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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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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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아, 까비. 아니, 근데 그냥 일 대일 진 게 아니고 얘는 갱을 가졌는데 졌다니까? 미드가? 계속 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적이 학살 중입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도대체 너? 르블랑 이거 컨셉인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르블랑 얘 이거 진짜로 하는 거야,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몰래카메라지? 아이, 유쾌하네. 몰래카메라였네. 아이, 그것도 모르고 내가. 진짜 몰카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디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빠 가는 중. 오빠 가고 있어.
미쳐 날
어, 어. 오빠 가고 있긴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그 진짜 체급 말도 안 된다, 이거. 와, 진짜 얘네, 얘 데리고 이겼어. 와, 대박. 이거 진짜 거의 족쇄예요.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족쇄까지 채우는데. 아.
종료했습니다. 승리.